원래 공무원 시험이 반복이다 보니까 저는 무조건 반복해야 한다고.
음.
선생님 수업 때 반복을 진짜 많이 해주시니까.
아, 그 누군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혜원국어의 고현입니다. 오늘 월요일 오후이고요. 지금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고, 추석 지나고 바람이 선선해서 이제 곧 가을이겠구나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비가 지나고 나면 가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아주 급하게 번개로 모셨어요. 귀한 분 모시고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꼭 건축 준비했습니다.
네, 합격생 1위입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이렇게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해야 할 얘기가 많은데 제가 아주 급하게 모신 만큼 이렇게 좀 이렇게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끌어내야 되잖아요. 너무 좀 스피디하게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건축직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저는 사실은 건축을 전공한 건 아닌데 저희 건축을 했었어가지고 이제 기술직이다 보니까 커트라인이 낮으니까 한번 도전해봐라 이래서 건축을 시작하게 됐어요.
아, 아, 아. 오, 그럼 더더군다나 우리 이제 건축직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우리 수험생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전공자가 아닌데 건축직에 이렇게 건축 과목들을 공부할 때 어려움은 없었어요?
사실은 처음부터 용어 자체가 너무 생소하다 보니까 처음엔 되게 먹었었는데 그래도 계속 원래 공무원 시험이 반복이다 보니까 반복하다 보니까 익숙해졌었어요.
음, 음, 음. 아, 익숙해졌어요.
네.
그럼 실제 결과는 어땠어요? 점수는?
결과는 사실 건축 쪽이 제가 너무 문과여가지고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그래도 막 되게 막 커트 아니 뭐 뭐지 그 아니 그걸 못 넘길 정도는 아니었어요.
음. 아, 아. 합격점? 아니었어요.
네.
어, 그랬구나. 과목이 두 개잖아요? 두 과목 이름은?
네. 건축 구조랑 건축 계획이요.
건축 구조, 건축계획. 보통 구조로 어려워하시나요? 계획으로 어려워하시나요?
구조가 보통 그 역학도 있고 계산할 게 많아가지고 네.
아, 구조가 어렵구나. 어떤 과목이 더 어려우셨어요?
저는 구조가 어려웠어요. 네.
당연히 어려웠어요. 점수도 구조가 조금 더 낮았을까?
네.
아, 그렇구나. 그럼 이 두 과목은 어떻게 공부했어요? 학원에서 아니면 혼자?
저는 학원에서 공부했었어요.
학원에서 공부했어요.
네.
도움이 되던가요?
네.
그렇군요. 수업 기간은?
저는 한 1년 반 정도.
1년 반 정도.
네.
그렇구나. 학원과 독학 각각의 비율은 어느 정도 될까요? 1년 반 시간 동안.
한 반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반반. 아, 학원도 반 이용하고, 그 다음에 그걸 인강으로 혼자 공부하는 시간도 절반 정도.
네. 네. 네.
어떤 게 더 효율적이었다고 봐요?
사실 수업이 없었으면 애초에 그 공부하는 시간이 너무 비효율적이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학원 굉장히 효율적이었다. 학원이 도움이 많이 되었다.
네. 네.
그 뜻이네요. 그렇구나. 이제 과목별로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과목별로 가장 공부에 시간을 많이 투자한 과목은?
네.
저는 아무래도 건축이 아니다 보니까 건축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전공 과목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셨구나.
네.
그럼 그 두 과목을 뺀 나머지 국영사 중에 가장 많이 투자한 과목은?
저는 한국사가 어려워서, 네.
국사. 저랑 비슷하고 외놈이구나. 국사 다음에 영어, 그 다음에 국어.
영어, 네, 것 같고.
비교적 국어를 잘하는 편이었나 봐요.
잘 하지는 못했는데 그냥 선생님 수업 때 반복을 진짜 많이 해주시니까.
아, 그 누군데요? <laughs> 아, 그분이 반복을 많이 해주셨군요.
아, 고혜원 교수님이랑.
아, 그렇군요.
<laughs> 네.
그랬구나. 그래서 그 도움을 좀 받았다.
네, 저는 무조건 반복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 반복을 많이 해야 한다.
네.
그렇구나. 잘하는 과목을 더 잘하게 공부하기가 더 효율적으로 생각하세요? 아니면 과목별로 골고루 비슷하게 공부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잘하는 과목을 더 잘하는 <laughs>
그치. 잘하는 과목을 더 잘하게. 잘하는 과목이 뭐였죠?
국어요.
국어. 아, 그렇구나. 잘하는 과목을 더 잘하게 하는 게 사실은 전체 점수의 포션 중에서 계속 점수를 끌어올리면서 합산된 점수를 높일 수 있는 좋은 전략이라고 저도 사실 생각하거든요.
음, 음.
국어 중에서 제일 시간을 많이 들인 파트가 있다면?
아무래도 문법이요.
문법 파트, 낯설어서.
네. 네, 그리고 표준어 그런 거, 네.
표준어, 아, 이런 규범들, 암기해야 되는 부분들.
암기해야 되는. 네.
이론과 기출과 동형 중에 나는 이 부분에 가장 많이 뭔가 강조점을 뒀다라고 한다면?
네. 저 동형이, 네.
아, 동형이 덜 안 오고.
네.
국어만 그랬어요? 아니면 다른 과목도 동형 어떤 모의고사의 비중을 많이 투자를 하면서 공부를 했어요?
사실은 다른 과목은 좀 동형까지 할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국어가 제일 많이 했었어가지고.
아, 제일 잘하는 과목이다 보니 모의고사를 훈련하면서 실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렸다.
네, 네.
아, 해몽이 좋네, 제가. <laughs> 그렇구나.
네.
국어를 공부하는 우리 혜원국어 수험생들에게 또 이제 합격을 앞두고 있는 우리 예비 공무원 우리 수험생들에게 수험 생활에 이거는 꼭 지켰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게 있다면?
그날 공부한 거를 꼭 그 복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공부한 내용 저녁에 꼭 복습해라. 사실 뭐 말은 쉬운데 그게 좀 어렵잖아요.
네,
그리고 사실 수업 시간에 뭐 4시간 들었는데 그 분량은 다 복습한다는 것도 만만치 않고, 그러면 4시간 분량을 공부했다면 어떻게 복습할까요?
맞아요. 아, 맞아요. 네. 우선 큰 틀부터 제일 먼저 잡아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반복할 때 그 큰 틀을 외워둔 게 있으면 세세한 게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음, 음. 아, 큰 틀을 잡고 그다음 세세한 부분을 암기해가라.
네, 네,
좋은 방법이네요. 그렇구나. 이제 1년 반 동안 학원 수업 하시면서 그 다음에 이제 중간쯤에 혼자 공부하면서 인강 이용했다 그랬잖아요.
네.
그 기점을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제가 생각할 땐 기출까지는 그래도 학원을, 네,
학원 수업을 적절하게 잘 이용하면서 공부하다가 좀 나만의 시간을 좀 갖고 나중에 모의고사 들을 때 다시 또 학원을 이용할 수 있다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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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리를 너무 잘하고 있어. 저 개인적으로 또 이제 궁금한 게 있다면 멘탈 관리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수험 있는 동안 또 이제 제가 알기로는 댁이 약간 이제 서울이 아닌 저쪽으로 기차 타고 한참 내려가는 지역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역에서 올라와서 공부하시는 수험생들에게는 또 다른 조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멘탈 관리 이렇게 하면 좋겠다. 사실 집 떠나온 것만으로 약간 이렇게 좀 나가 있잖아요. 약간 정신이 우리가 또 마음이 좀 많이 흔들리잖아요. 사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집을 떠나와서 공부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다는 걸 많이 하거든요. 혹시 그런 분들께 조언을 드린다면?
네. 저도 되게 힘들었어가지고.
<laughs> 그냥 울어라?
<laughs>
<laughs> 집이 보고 싶으면 그냥 울어라?
아, 그냥 처음에 마음을 아, 어차피 혼자 해야 한다라고 마음을 먹는 게, 네, 그게 제일 효율적인 것 같아요.
맞아, 혼자 가야 한다. 인생은 혼자 가는 거다. 마음을 굳게 먹어라. 그게 제일 효율적이다. <laughs> 더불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혜원국어 수험생들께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남겨주시죠.
아, 저도 해봐서 너무 힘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나고 보면 조금 기간이 길지 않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 막 <laughs> 맞아요.
끝나면 안 길지. 끝나면 안 긴데 중간에 굉장히 길지.
그래서 그 기간을 정말 잘 견디셨어요.
여러분 잘 견뎌요.
네.
그러니까 정말 존버정신이 중요한 것 같다. 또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날씨도 사실 이때 환절기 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감기 걸리지 않게 모쪼록 혜원고 가족 여러분 조심하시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수험의 생활도 추억이 되는 것 같죠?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지나고 있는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반드시 멋진 추억이 될 수 있게 우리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 잘 지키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또 만나요. 안녕.